어, 내가 아, 굳이 왜 거기서 그냥 수비 공격도 안 있는데 왜 굳이 그러니까. 아니, 있는 데만 주는 거야.
아니 앞에 떡하니 있는데 왜?
근데 이게 연습한다고 맨날 연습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진짜 프로페셔널 해야지 뛰다가 뛰다가 그래.
에 우리 클럽 우리 클럽에
스트레이트 안 되더라도
승현이도 얘네가 사이드 주로
여기서 얘기 좀 해줘. 저기 여기다. 아, 진우야. 여기를 하잖아. 그러면은 주는 데만 주지 말라 그래.
그게 아니고 안 뛰어.
아니, 주는 데만 주지 말라. 떡하니 여기 있는데 바로 앞에 안 주고 주는데 막 세 명이
그러니까 기본, 기본적으로 내가 센터백에서 보잖아? 안 뛰어. 씨발 뺏기면 안 뛴다고. 옛날에 뛰기라도 했어. 안 뛴다고. 지금 모르니, 그때는 모르니까 그냥 뛰기라도 했지. 지금 안 뛰어.
지금 얘네들 짜증이 나는 거 껴봐야 씨발 뒷방만 맞고.
아니, 그 뒷방 머리 우리 전술이 어떻게 해. 따라가야지 수비가. 그럼 수비가 씨발 서명생활 할 수가 없, 없는 거야. 누가 씨발 뒷방을 맞으면 생각 안 하고 수비하는 게
근데 여기 뒷방 맞은 애들은 다 컸어. 아니, 이게 아픈 게 아니라.
아니, 여기서 보면은 그러니까 물론 여기서 뛰는 거 없어. 그러는 게 아니라 뭔가 안 뛰는 애들 안 뛴다고. 그냥 뺏겨도 그냥 좀 아, 이거 존나 뒤에서 끝까지 끝까지 내가 씨발 끝까지 끝까지 얘기를 해줘야만 그거 다 따라가지. 안 그러면 안 가. 근데 씨발 나도 야 계속 뛰려고 했는데 씨발 힘들어 뒤지겠는데 말이 나오냐? 계속 말이 못 나오지. 승현아 끝까지 해! 야 저렇게 끝까지 하면 실수가 하나 한다니까 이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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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겹치지 마, 겹치지 마.
보고 보고 보고. 옆으로 뛴다, 뛴다.
안돼, 그래. 어이!
노현이 형.
의현아, 너 윙이야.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너 이따 준철이랑 바꿔라. 초반에 말을 한다? 아 씨발 자꾸 수비 존나 따라가 힘드니까 씨 말을 못하겠어. 말을 해줘야 되는데. 야, 야, 벌려야지 임마 민규야. 말해 말. 그래. 우연히의 저거 윙이었다고 막내. 안 돼 있잖아. 안 돼.
그냥 벌려. 어차피 오잖아.
오, 아 good! 하나만 가. 아 good! 수비 good!
어이, 가세요.
너, 아, 이거 나왔어?
야, 막내 아들 빨리 물통 챙기라, 물통. 성관아, 그 물통 조금 챙기고.
아, 이거요?
어.
따라가! 아이고.
아우 씨, 창용이 씨.
들어봐! 그래! 줘! 그래! 어, 민규 내려주고, 내려가지고, 내려가지고. 아, good, good. 승현 good, 승현 good. 괜찮아. 바짝, 바짝! 못하게!
진우야, 진우야!
어.
나이스. 뛰어, 뛰어.
한 번도 안 해봤어.
이만큼 다.
그게 모르잖아. 공이라는 게 줄까봐 이 새끼? 이거 안 하는 거 뛰었어. 현주야, 뻗지 마! 따라가야 돼! 뻗으면 안 돼!
아,
공이라는 거야. 야, 바짝해, 바짝! 심판! 교체요! 심판! 준철이 나와!
주소리 안 나오고 싶어 하는데.
십오 분 됐어, 십오 분 됐어. 십오 분 뛰었어. 십오 분 뛰었어.
십오 분 뛰었어. 씨발 그건 안 주고. 지금 달리기 하러 왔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원래 이거 약간 빵터치 아니에요?
어, 씨발 공을 한 번에 안 줘.
이게 초반 때 공이 잘 안 가. 준철아.
아니, 씨발 옆으로 나와서 받아주라고 했는데도 안 줘.
줘, 뒤로 줘! 뒤에 줘! 아, 진짜 뒤에 주라니까. 아, 이거 나 내가 밖에서 얘기를 해주잖아. 야, 나와! 쌓인다! 쌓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끊기면 뒤진다니까.
아마 저쪽 팀에 있을 거예요. 형 옆에 그 창용이 차 있지 않아요? 키 여기. 자, 네.
창윤이 차 빼도 빼기 힘들어.
창윤이
내가 일부러 저거 생각을 해서 공간을 냈거든?
네. 네.
근데 앞차가 이쪽으로 이렇게 내렸어.
민규야 사야지. 사이드 뜯어, 사이드 뜯어. 가져가야지.
아 씨발 짜증나.
야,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아, 그 앞에 밀어.
아,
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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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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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아, good.
아, good shot.
아.
야!
공봐, 공봐. 공봐, 공봐. 민규야, 민규야, 사이드. 어, 그거 가야지. 네가 가야 돼. 민규야, 네가 가야 돼. 어, 지연만 시켜, 지연만. 오. 오. 바짝, 바짝, 명문 바짝. 내려. 아이고. Go go go. 볼 봐, 볼 봐.
잡은 거예요, 저거?
아, good. 여유, 여유, 여유.
씨발 집에 어디 지금. 에라이.
여유, 여유.
우리 인생 꼬인 거야.
볼 봐. 아, 이거 씨발 이렇게 얘기를 존나 해줘야 돼. 사람 봐, 사람 봐.
씨발 차가 삼각편대로 막혔어.
Good. 봤어, 봤어. 어, 어.
아.
잡아드려, 잡아드려. 옐로우, 옐로우.
이렇게 해야지 할 때는.
킥 안 나오게. 더. 걸주야, 니가 가야 돼.
아씨, 화가 나.
감정 소비하지 마시고 형님.
야, 그것도 애착이 있으니까 감정 소비하는 거야.
걷다가. 줘, 줘. 아, good. 안 불었어.
야.
승현아, 따라가, 따라가, 괜찮아.
왜 왜?
아, good.
야.
일어나, 가! 가!
영보 니꺼! Good! 바로 줘!
옛날 같으면 그렇게 때리면 때리면 맞았는데. 씨발 축구를 해놔야 되는 진짜.
아, 여기 좀 많이 근데 미끄러운 것 같아요.
어, 미끄럽다 진짜.
그, 저 허리 다 허리 다칠 것 같아.
저쪽에 진짜 많이 미끄러워. 응.
야, 승아 이제 따라가고. 어, good. 아, good. 아, good, good.
차!
차지.
킥차 돼! 킥 차랄까!
아, good.
잘하네.
나와, 나와. 오른쪽! Good! 아, nice, nice, good! Good, good! 승현 한 칸만 내려와, 한 칸만. Good.
욕한 거 하지 마. 애들 좀 열심히 뛰네.
아, 그러니까요. 아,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응, 이 패스 툭툭하고. 새끼는 막 쫓아야 되고.
아.
이 정도만 하면 돼.
너무 갔네.
이렇게. 근데 우리 일, 이, 삼 권 동안 진짜 그냥 안 뛰어 다.
안 뛰더라고요. 뛰는 사람 뛰는 사람만 뛰고.
왜 나오라는 거야? 음. 뭐, 뭐, 따라가지고.
안 먹을 거야.
응. 옆에서 좀 잡아줘, 줄을. 그럼 뭐 저러도 못 뛰는 거 뭐 어쩔 수 없는 거. 응.
심판 교체, 교체, 교체. 야, 명보! 명보 나와. 이동, 이동.
야, 공 바뀌었다, 공 바뀌었다, 공 바뀌었다.
공, 공 아니야, 공 아니야.
공 바뀌었다 공.
어, 공 바뀌었다. <laughs> 정신 차려라.
아, good. 아, good! 끝까지, 끝까지! 오! 민규 줘! 그래! 민규야, 해봐! 해봐, 괜찮아! 그래! 업어! 그래, 끝까지, 끝까지! 민규, 자, 자리 잡아. 어, 서 있어, 거기! 서 있어, 서 있어!
아, 그래 열심히.
그래, 난 저런 게 좋아.
지연만 시켜, 지연만!
정훈 가져, 정훈 가져! 정훈아 가져!
옵사이드.
승현아 따라만 가, 따라만 가! 어, good! 괜찮아, 괜찮아.
썩다리 올란도 때문에 차도 못 버리네 진짜.
여, 여기 팀에 올란도 있었던 것 같아요. 홀리게.
조도 안 타면서.
다 미끄러지는구나.
음. 근데 여기 구장은 미끄러지기 때문에 진짜 부딪힐 수 있어. 근데 뭐 그런 걸로 기분 나빠할 필요 없어. 씨발 대놓고 그거 한 것도 아니고.
너 주현이 개새끼야, 너 바로 그냥 알았어? 너 저건 나.
그냥 집에 가고 싶은데 씨발. 아, 아.
아, 너 사이드 줘! 그래, 바로 밀어! 아유, 까비.
아쉽구만.
자, 뒤에, 뒤에, 뒤에. 쭉, 쭉! 그래! 아유! 정훈구, 정훈구! 정수야, 가야 돼!
어, 애들이 막 슬라이딩 하니까 걔네들 급하니까 찬단 말이야.
아.
욕한 건 잘못됐지만 그래도 애들이 열심히 뛰니까 보긴 좋네.
내려가줘, 내려가줘, 내려가줘. 어, 그렇지. 일단 이제 다시 올라.
오늘 사 쿼터 중에 가장 게임 같은.
왜, 왜?
어, 맞아. 진짜 맞아. <laughs> 너무 과했어 이번에. 어, 너무 대놓고 한 단 두 칸 앞서 있었지?
아.
내가 라이트
한 칸, 아, 한, 한, 요, 요, 요거 한 칸 정도?
한 칸 반? 응. 응.
응, 라이트
아, 제가 계속 혼자 내려와 있으니까.
응.
<laughs> 어, 아닌 줄 알았어.
아, 쟤네만 우리 팀에 쟤만 옵사이드였어.
태연아, 그 물병 다 주워라.
에헤, 저게 뭔 패스야.
아, 씨, 집에 가.
엄청
진짜 힘들지. 힘들다.
이거 누가 먹은 거야?
아, 그거 우리 거 아니야.
쓰레기는
올 때부터 올 때부터 있었어.
해도 되냐 보다.
아니, 비 오는 데도 안 줘. 안 붙었는데.
그게 그게 아니고 못 주는 거야.
주면은 씨발 옆으로 주, 줄 텐데.
그러니까 페파 페파처럼 하면 안 돼. 아, good. 민규 내려와서 받아야지. 민규야, 봐봐. 네가 내려오잖아. 윙백이 따라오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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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렇지. 민규야, 네 거야! 네 거야!
아이고,
아유. 볼 가방 어딨냐? 볼 가방 다 넣어놔. 아, 민규야, 네 거야, 이거 네 거야. 민규야, 이거는 네가 가져야 돼. 아, good! 승현 good!
Good!
맞자! 싸! 아유. 현주야, 뭐하냐!
야, 청년이 잘하는데? 청년이 잘했어. 괜찮았어.
너, 저 전력 분석관 있지, 저기. 저 전력 분석관 있지. 어. 저기로 보낸다, 못하면 이제. 탈퇴는 안 돼. 알지? 건영아, 찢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고하셨습니다.